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. 안성시는 지난 십삼 일 사회복무요원 백십칠 명을 대상으로 사회복무요원들의 사기진작과 상호 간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 하반기 체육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행사는 다섯 개 조로 팀을 구성해 오전에는 볼링 경기, 오후에는 문화행사로 영화 감상과 함께 진행했으며, 애로 및 건의사항이 있는 사회복무요원들은 자유롭게 사회복무요원 담당자에게 고충을 상담하고 의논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. 오전에 실시된 볼링 경기는 사회복무요원 대표자를 주축으로 각 팀 조장 다섯 명이 진행했으며, 오 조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동료 간 서로 응원하고 페어플레이 경기를 보여줬습니다. 특히 안성시는 이번 체육행사 참가 사회복무요원 참석자 전원 및 경기에서 우승한 팀에게 사기 진작을 위한 특별휴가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유승덕 안전총괄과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사회복무요원의 복무 만족도 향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